어렸을 때 화상을 당했는데요. 이게 이식 수술하고 3년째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식 수술하고 난 자리에서 이 손등으로 계속 흉터가 자라납니다. 이 켈로이드의 아주 특징이에요. 이 팔 관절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가렵고 아프고 운동이 제대로 안 되죠. 손목을 잘 못 움직여요. 얼마나 환자가 힘들겠습니까? 마지막 사진 보세요. 진짜 이거는요, 제가 치료한 게 아닙니다. 신이 제 손을 빌린 겁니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피부 이식 흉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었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오늘은 피부 이식 흉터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피부 이식 흉터는요, 상처가 아주 심할 때, 치료가 도저히 지연이 돼서 안 될 것 같을 때, 상처가 너무 넓을 때, 아주 광범위할 때, 상처가 사고 같은 거 나가지고 조직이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건 도저히 뭐 피부 이식이 아니면 다른 치료 방법을 만들 수 없을 때 어쩔 수 없이 피부 이식을 하는 겁니다. 피부 이식을 하게 되면 흉터가 남아요. 어떻게 흉터가 남냐? 떼어낸 자리에 흉터가 남아요. 그 다음에 붙인 자리에 흉터가 남아요. 자가 피부 이식이기 때문에 내 피부를 띄어요. 그리고 상처 위에다가 덮어요. 그러면 떼어낸 자리에는 떼어낸 자국이 남고요. 붙인 데는 피부 이식 흉터라는 게 남아요. 그런데 이게 모양을 변형을 시킵니다. 그리고 피부 이식 흉터는요, 아주 특이하게 컬러가 달라요. 그리고 비후성 흉터가 잘 생겨요. 피부 이식 흉터는요, 이렇게 경계가 확실합니다. 다른 흉터에는 잘 없어요. 그런데 이 피부 이식 흉터를 fractional CO2 레이저로 여러 가지 스테로이드니, 여기에 줄기세포, 여기에다가 성장인자니 그로스 팩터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섞어서 같이 써요. 그 다음에 레이저도 여기에다가 뭐 다이오드도 같이 해봤다가 fractional 레이저를 주로 사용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뭐 같이 해봐요. 그러고서 개선이 되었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미용적으로 조금 개선을 시켜 놓은 걸 가지고 논문에서 여러 가지 의학적인 표현을 합니다. 효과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효과가. 그런데 이거는 환자가 만족할 만큼은 절대로 아니다. 흉터의 질감이 뭔가 바뀌어야지, 그냥 미용적으로 그냥 살짝 좋아지는 걸 보고 그게 흉터를 치료를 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치료를 받은 것은 문제가 있다. 빨리 새로운 치료 방법이 나와야 되겠다. 바우만 선생님이 19년도에 쓴 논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FX 모드가 달린 그 앙코르 레이저 있죠. 그걸 가지고 실험을 해봤더니 충분치가 않더라. 이 새로운 치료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결론을 이렇게 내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핀홀셀 방법을 소개를 한 겁니다. 이제 개혁적인 새로운 핀홀셀이 나온 겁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치료법이 이제 나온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핀홀셀 치료는 two step으로 이루어지고요. 첫 번째는 아주 깊게 들어갑니다. 핀홀셀, 핀홀 기둥, 핀홀 기둥으로요, 아주 깊게 뚫어요. 두 번으로요, superficial하게 리모델링 레이저입니다. 리모델링 시키는 레이저로 얕게 피부에다가 쏘는 겁니다. 요거는 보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예요. 핀홀셀은 two step으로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치료를 했는데 제가 5케이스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등에 이 환자를 치료를 했더니 1년 반 만에 이렇게 만들었어요. 켈로이드가 있는 건데요. 아파요. 많이 아파요. 가려워요. 밤잠을 못 잘 정도로 가려워요. 그리고 관절에 있기 때문에 발등에 있어서 걷지를 잘 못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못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화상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저한테 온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1년 반을 치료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분이요, 이 두께가 내 엄지 손톱만큼 두꺼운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제가 참 납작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symptom이 있는 거 있죠. 증상, 아프고 가려운 증상을 싹 없앴습니다. 1년 반 만에. 두 번째 케이스는요, 팔에 있는 켈로이드 화상흉터입니다. 물론 피부 이식 흉터예요. 어렸을 때 화상을 당했는데요. 이게 이식 수술하고 3년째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식 수술하고 난 자리에서 이 손등으로 계속 흉터가 자라납니다. 이 켈로이드의 아주 특징이에요. 이 팔 관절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가렵고 아프고 운동이 제대로 안 되죠. 손목을 잘 못 움직여요. 얼마나 환자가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환자를 4년 치료했어요. 근데 치료를 4년 한 건 아니고요. 처음 시작을 언제 했냐면 15년에 했어요. 15년에 시작을 했는데 18년 10월까지 했어요. 자, 그래서 이분은 2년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 3년을 치료했어요. 그리고 또 띄엄띄엄 띄엄띄엄 나왔어요. 19년 8월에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띄엄띄엄 나오잖아요.
나올 때마다 얘가 엄청 엄청 좋아지네. 나는 이 켈로이드가 있어서 그렇게까지는 질감이 좋아진다는 건 솔직히 기대를 안 했어요. 근데 어라? 올 때마다 뭔가가 조금씩 더 좋아져? 포기하지 않고 띄엄띄엄 와. 환자가 오니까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좋아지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환자하고 입씨름 해가면서 좋아졌네 안 좋아졌네 나도 스트레스 받기 싫어요. 그런데 환자가 오니까 올 때마다 더 좋아지니까 이 리모델링을 하면서 더 좋아져. 임상적으로 관찰을 한 건 5년까지다. 마지막 사진 보세요. 진짜 이거는요, 제가 치료한 게 아닙니다. 신이 제 손을 빌린 겁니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왜요? 이건 제 능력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를 믿어주시는 환자분들은요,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보실 겁니다. 환자가 저한테 오는 이상 저는 절대로 환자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제가 환자가 오는데 먼저 치료 종료를 선언하지 않아요. 저는 무조건 어떠한 상황이든 더 흉터를 개선시키기 위한 노력을 할 준비 자세가 되어 있는 의사입니다. 왜요? 제가 아직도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아직도 더 노력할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 20%가 해결해야 될 게 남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제가 죽기 전까지 해결할 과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환자가 저를 찾아오면 저도 환자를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요, 피부 이식 흉터 중에서 이제 켈로이드가 없어요. 그런데 두꺼워져 있어요. 근데 증상은 없어요. 근데 하얗게 빨갛게 두툼해졌어요. 특히 그런 게 얼굴에 있으면 비정상적으로 얼굴에 이 균형이 무너지죠. 그거는 영어로는 symmetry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환자분들은 얼굴에 있고 이 손에 흉터가 있고 목에 흉터가 있는 분들은요, 환자분들이 정신적으로 겪는 고통이 다른 흉터의 몇 배 몇 배 됩니다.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제가 이런 환자분들의 고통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이분 지금 12번째 치료를 했어요. 그만큼 치료를 하면요, 좋아져요. 쭈글쭈글한 흉터, 울퉁불퉁한 흉터, 이렇게 두꺼운 흉터, 이렇게 불규칙적인 흉터는 평평하게 피부결을 갖다가요, 정상 피부와 같은 높이와 그 아름다운 인간이 갖고 있는 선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흉터 치료 중에서도 끝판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패러다임을 바꾼 수준이 아니고요, 기적 같고 미라클한 겁니다. 저도 놀랐어요. 자, 12번을 한 것만큼 좋아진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특징적으로 피부 이식을 하게 되면 색소 침착이 옵니다. 색깔이 진짜 까맣게 바뀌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요거는요, 부분층 피부 이식이라고 그래서요, 메쉬형입니다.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경계적으로 꼬맨 자국이 있어요. 그리고 아트 엠보싱처럼 이렇게 얼럭벌럭하죠. 그 다음에 컬러가 다르죠.
눈에 아주 보기 싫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늬를 바꿔요. 흉터의 질감을 바꿔요. 흉터의 색깔도 바꾸고요. 울퉁불퉁한 걸 바꾸고요. 단단한 두꺼운 흉터를요, 아주 부드럽게 꼬집을 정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경계가 있는 그 특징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핀홀셀 치료가 피부 이식 흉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 나노테크놀로지의 이 성장인자 같은 거요, 이거를 핀홀셀하고 같이 하면 분명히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대학병원이나 외국 유명 병원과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싶습니다. 계획된 방법에 의해서 딱 환자를 세팅을 해놓고 핀홀셀 플러스 나노테크놀로지로 성장인자 같은 거를 주입을 해서 흉터를 없애는데 어떤 효과까지 나타나느냐, 저도 기대가 됩니다. 기존에 제가 이거 못했던 거 20% 이것까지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그걸 하고자 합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오늘은 이 핀홀셀 치료가 피부 이식 흉터에 어떻게 기여를 하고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냈는가, 기존의 치료 방법이 한계가 있었지만 핀홀셀 치료법을 깃발을 들고 서정권 원장이 처음 나선 겁니다. 이제부터는 핀홀셀 치료가 피부 이식 흉터를 치료하게 될 것입니다. 피부 이식 흉터 치료는 하나의 희망의 의원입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하나의 희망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